자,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문제는 무조건 나옵니다. 핵심이에요. 자, 여기 주의해야 될 게 이렇게 마이너스 x로 묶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게 2분의 1에 x 마이너스 2 빼기 1 이렇게 지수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돼요. 그럼 이제 지수함수 그래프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제 점근선이 마이너스 1이고, 그 다음에 2분의 1x니까 이제 감소하는 거죠. x가 커지면 y가 작아지는 거. 근데 문제 읽어보면 1, 4분면에서 만나는 거니까 이제 얘를 잘 그려야 돼. 1, 4분면만. 그러면 여기다 0을 넣으면 4 빼기 1이니까 이렇게 0,3을 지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감소하는 애인데 여기 이제 여기 1, 4분면이니까 y가 0이 되려면 1 빼기 1이 돼야 되겠죠. 근데 0제곱이 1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2,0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이 지수함수 그래프가 우선 여러분들이 그려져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로그 3의 x가 그냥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잖아요. 그죠? 근데 이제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a만큼 평행 이동하는 거니까 이제 이 그래프가 이렇게 이동하는 거라서 여기 지날 때랑 여기 지날 때 두 개 구해서 요 사이가 답이 되는 거죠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이가. 그러면 그냥 문제는 아주 간단하지. 그냥 여기다 0 한번 넣고 0에서 3 되는 거 찾고, 그러면 3을 세제곱하는 거니까 여기는 a가 27이고, 그 다음에 2 넣었을 때 0 되는 거, 여기다 2 넣었을 때 0 되려면 로그 3의 1이 0이잖아요. 이런 것들을 이제 달달달 외워야 되지. 그러면 1 되려면 a는 마이너스 1이겠네요. 그래서 여기는 a가 마이너스 1. 그래서 요 사이 마이너스 1과 27 사이에 경계선은 4분면에 안 들어가니까 사이에 있어야 1, 4분면에서 만나겠죠. 그래서 두 개 더하면 플러스 26이 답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프를 잘 그려야 돼.